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곱셈공식 19일차 이제 19단계입니다. 19단계는 만약 학교 시험에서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이제 c 4제곱을 구하라고 했을 때 관련식을 빨리 싹 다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더하기 c 4제곱을 구하라고 하면 어떤 식을 적을 건데 출제자가 어떤 조건은 주어졌을 겁니다. 그 조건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겠고, 야이를 보자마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2 a제곱 b제곱 b제곱 c의 제곱 c의 제곱 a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학교 출제자들 아마 요 값을 아마 대충 뭐라고 줄 겁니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을 뭐 별표라고 해서 k라고 할까요? k라고 해서 특정한 값을 줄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야이를 대입하면 될 거고 야이를 모를 겁니다. 그럼 야이를 보자마자 우리가 a제곱, b제곱 항이 세 개인 이제 4제곱의 합이죠. 항이 세 개인 4제곱의 합인데 2차식, 2차식 형태죠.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봤으면 알 겁니다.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a제곱 야이를 구해야 될 거니까 야이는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2 abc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주어질 겁니다. 학교에서 아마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도 주어질 거고 a, b, c도 주어질 겁니다. 근데 편의상 학교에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이제 p로 주는데 아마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p 중에서도 0으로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y가 0이라 보면 집어넣어 버리면 y만 구하면 될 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y는 어디서 구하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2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죠. y를 줬기 때문에 집어넣어만 주면 될 거고 a 플러스 b 플러스도 주어졌기 때문에 집어넣어만 주면 될 거고 그럼 자연스럽게 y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a 4제곱 더하기 b 4제곱 더하기 c 4제곱을 구하라고 하면 이 스토리를 쫙 이렇게 빨리 생각도 하지 말고, 죄송합니다. 마이너스죠. 아, 플러스죠. 생각도 하지 말고 쭉 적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전부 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할 건데 특수한 경우가 있습니다. 직관성으로 문제를 해결할 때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이렇게 해결해야 되는데 만약 학교 선생님께서 뭐 예를 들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c의 제곱을 만약에 뭐 6이라고 주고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0이라고 준 다음 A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 더하기 C 4제곱을 구하라고 하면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곱셈 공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여기를 만족시키는 A, B, C의 값과 야이를 만족시키면서 야이를 만족시키는 동시에 만족시키는 A의 값과 B의 값과 C의 값, 그 값을 하나의 예를 들 수 있다면, example을 들 수 있다면 그 값을 대입해서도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 항등식이기 때문에 그 문자에 어떤 값을 대입해도 성립합니다. 그러면 이걸 딱 봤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6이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A가 마이너스 1, B를 마이너스 1, C로 2 이렇게 둬버리면 야이도 제곱하면 1, 제곱하면 1, 제곱하면 4 돼가지고 6을 성립하고 다 더한 건 0이 되겠죠. 그랬을 때 집어넣어 버려가지고 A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1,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4제곱이니까 1, C의 4제곱이니까 C는 2니까 2의 4제곱하면 16 해서 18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거는 특별하게 이렇게 예상하기 쉽게 주는 경우고 그게 아니면 전부 다 대입해서 풀어야 됩니다. 만약 이런 조건에서 만약 주어졌을 때 정말 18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얘가 6이라고 주어지기 때문에 6에 제곱하게 되면 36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구할 거는 야이를 구할 건데 야이가 지금 뭐라고 했습니까? 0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볼 필요가 없겠죠. 야이를 구하기 위해서 야이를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야이를 0이라고 했기 때문에 0의 제곱은 0이 되겠죠. 야이는 6이 되겠죠. 그리고 2 ab 더하기 bc 더하기 ca니까 야이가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3이 되어버리겠죠. 야이가 마이너스 3이니까 대입해버리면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9가 돼버리겠죠. 그럼 야이가 지금 뭡니까? 9란 얘기죠. 그러면 36 마이너스 18에서 18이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아까 이렇게 숫자로 대입해서 풀었던 건 특정한 상황에서 우리가 그 숫자가 보이기 때문에 A, B, C에 무엇을 집어넣어야 될지 보이기 때문에 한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적는 식이 바로 나와야 됩니다. A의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 더하기 C의 4제곱을 물어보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C의 제곱 A제곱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A제곱을 물어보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의 제곱 마이너스 2 ABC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바로 나와야 되며, 그리고 여기서 이제 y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을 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플러스 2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에서 이 스토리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